다시 일단 오사카 도톤보리 근처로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규카츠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규카츠. 제가 오사카에서 처음 먹었던 음식도 규카츠인데 아, 진짜 맛있었거든요. 맛집 있다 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진짜 떡도 나오네. 와, 밥, 국, 떡,
명란.
명란. 와. 이타다키마스. 규카 하나씩 꺼야 돼?
어, 처음에는 와사비랑만 먹어봐.
뭐 그렇게 빨리 그렇게 빨리.
나 작년에 여기 진짜 맛있게 먹었어. 핑크 솔트 맛있지?
음, 진짜 부드럽다.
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요, 요거 명란이야. 명란이랑도 먹어.
이건 뭔데? 마늘 소스야?
마.
마?
난 되게 괜찮은데?
마 소스도 한
맛있는 것 같아. 와사비랑 먹으니까.
난 소금이 one pick인 것 같은데?
음. 그냥 와사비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번엔 명란. 아, 명란도 맛있다.
음, 명란도 맛있어.
다 맛있네, 소스가. 색감도 이쁘네, 색감도.
맛있지?
음.
워터멜론도 맛있어.
워터멜론? 어떤 역무원이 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니까 그 사람 따라서 뛰어가라고.
아, 난, 나 원래, 나는 원래 규카츠 와사비랑만 좋아하거든? 근데 이게 다 맛있다.
음, 음. 근데 소금도 맛있네.
소금 진짜 맛있어.
한국에 규카츠 파는 데가 있어?
음, 많을걸?
상주는 없어.
안성도 없어.
상주는 텐동집 최근에 생겼어.
안성 텐동 그래도 두 개 있어, 두 개.
와, 부럽다.
음.
우리 파리바게뜨 세 개.
우리 파리바게뜨 한 다섯 개 될걸? 우리 올, 야, 우리 올리브영 두 개야.
왜 비워서? 비워서? 우리 베, 우리 배스킨라빈스 두 개.
우리 올리브영 두 개. 우리 던킨도넛 두 개.
성남 올리브영 한 열 개 될걸?
우리 스, 우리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돼.
야, 우리 스타벅스 세 개인데 세 개 다 드라이브 스루야. 우리 요번에 버거킹도 생겼어.
우리 원래 있었어. 우리 버거킹 바로 맞은편 롯데리아.
우리 롯데리아 있지.
우리, 우리, 우리 바로 맞은편.
맥도날드도 있어. 응.
햄.
버거킹에 대한 도전이야?
응. 숙소 가서 씻고 저 애가 하루 마무리하러 지금 도톤보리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오사카 왔는데 도톤보리 야경 한번 보고 가야죠. 글리코상. 애들 타코야키 집에 일단 타코야키 기다리, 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한 입 다 먹으면
아, 우리는 타코야키 정식 명, 그, 거기 산 게 아니야.
엄청 뜨거워.
그거 못 먹어.
또
엄청 뜨겁다니까? 그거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찢어서 이렇게 식혀서 먹어야 돼.
그래.
음.
입천장을 다 돼버렸죠?
이거 다 먹어보자. 이건 무슨 맛이야?
그 명란. 명란인데 조금 짜면은 위에 있는 소스를 걷어내면 돼.
이건 무슨 맛이었는데?
그거는 파.
오리지널.
그냥 파?
내, 내기 맛. 그렇게 먹으면 안 돼요, 오빠.
어?
일단 이동하면서 먹어보자.
가자. 길 알아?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아, 아 맞아 맞아.
아, 이쪽으로 안 돼요.
서빙은 한국인이었어.
서빙 한국인이야.
소스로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지금 오 일 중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아예?
처음은 워홀로 왔었는데.
와, 멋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그래, 이거 오마카, 오마카세 먹으면 돼.
그래. 그래?
이거 이거 한 분당 요거 천오백 엔 하면은 술도 무제한이야.
아, 음료수도 가능한 거예요?
네, 음료수 가능합니다.
그럼 요거 오마카세로 해서 하자.
그러자. 그래.
네, 완벽하게 생얼로 나와야 돼.
에이, 나도 쌩얼이야.
되게 진짜 일본틱한 집이다.
밖에 안.
괜찮아.
밖에 바에, 바에서 앉으면서 담배를 이렇게 피네.
어, 여기는 안에서 담배.
예. 깜빠레.
감사합니다.
기사시부리.
뭐야?
말한 거 아니야?
잘한대.
히사시부리가 그거 아니야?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laughs>
아, 맛있네.
저희는 지금 칼키스라는 밀키스를 먹고, 이게 고구마 소주?
고구마 소주? 안주 나오는 거지?
고구마로 만든 소주야.
와.
이게 쿨피스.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저희가 이게 소스 접시에 덜어갖고 좀 찍어 먹으면 맛있으니까.
네.
이 와중에 여기에 계란 붙은 거 이렇게.
One, two, three. 어, 뭐야?
아, 왜 오빠?
여기 못 찍어. 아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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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삼성? 아이폰?
<laughs>
야.
아 이제 그런 그런 거는 모르고. 아, 삼성.
엘지, 엘지, 엘지.
아, 엘지 no phone.
No? No Korea, no Korea.
아, 코리아.
코리아.
그 말을 더 안 만든다고 엘지에서.
One, two, One, two, three.
엘지에서 이제 핸드폰 안
삼성.
삼성.
What team? What team?
아.
어, 코리아 울산 에이치디.
울산.
울산. 울산. 울산.
あげます。それあげます。オッケー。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オッケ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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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이거 아이폰.
아, 아이폰.
아이폰 왜? 아이폰 왜?
あ、じゃあ three two one 三本ね。 Three two one。
삼성.
오, 애플. 아이폰. 아이폰. 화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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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웨이.
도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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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요타.
손흥민.
나 맥, 생맥주.
손흥민.
손흥민.
오타니 오타니.
오타니.
이게 파이네.
그치.
감자 반죽에
맛있어요.
삼 번 맛있어요.
맛있어요.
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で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Please, please, please.
제발
めっちゃうまい。
プレゼントプレゼント.
먹어보자.
Wow.
Present.
Very nice.
はい、すいません、失礼します。
よこち。はい。
よこち。よこ
ちゃんとお酒でございます。
こち。
本当は。감사합니다。
大阪、大阪の人。大阪の人。
짠. 아니? 너무 예쁘다.
待っとくよ、待っとく。おい。
막걸리 마코.
막걸리 마코.
はい。
오. 이 술집 아이는 못 오겠다.
나 아이야. 나 그래서 계속 눈치 보고 있어. 지금 이런 분위기 적응 안 되고.
막걸리 먹고.
어때 대성아, 재밌어? 재밌어?
아, 여기 내 타일인데?
그런 거 같아. 제일 잘 즐긴 것 같아. 이거 방송 많이 나올 것 같아.
아, 이거 분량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나라 잘리는데.
너 오늘
야, 존맛인데?
술 주면서 건배 한번 더 치고.
맛있지?
어,
계란 한국 분이세요?
이제 모든 게 의심스러워.
야, 이렇게 사진 찍어. 자, 대성아 이거 들어. 이렇게 음식 보이게.
ハイボールですか？
하이볼. 고.
이거.
어, ぶどう。えー、グレー。
これは何ですか？
キバスト。 Big bass grape。
와우. かっこいい。
아, 아, 뭔지 알겠다.
아, 이건갑다.
그래, 거유하이.
어.
근데 이름이 왜 그래?
아, 多分 그 픽 다.
몇 살일까?
물어봐.
아, 십오です。
주고?
십오 살.
열다섯 살이래.
어, 열다섯 살.
일곱 살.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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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rs old. Seven years old.
Seven hundred.
삼천칠백 살.
Thirty-two, thirty-one.
니카이도.
それ。
니카이도.
니카이도. 빅 바스트.
맛있어. 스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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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 애플. 오.
오타니 오타니. 아, 숙소 가는 지하철이 열한 시 사십 분.
택시 타고 가.
그래서
대성이 유튜브 수익이
빵원이야. 빵원이야. 일본 온 것도 적자야.
令和令和なんだよ本当に。
なんと
なんとなんといちまんきゅうせんはっぴゃくろくじゅうえん。
그러니까 할인해주는 것처럼 하는데 똑같은
디저트.
어, 왜?
코리아 プレゼント.
国際交流 고마워. 国際交流
고마워요.
간만에.
Thank
You are come. You are come. You are come.
You are come.
何が何が収まる。
You are come.
바이바이. 바이바이.
일본어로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さよなら.
아, さよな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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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요타.
도요타. 도요타.
겠지.
그거 했어야 되는데 탕. 아 맞다.
이게 뭐야?
탕 이러면서 오사카 사람들한테 빵 이러면은 이제
아.
으아.
받아준다고.
어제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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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해볼게 내가.
직원한테 해봐, 직원.
직원한테. すみません. 탕.
아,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어, 진짜 되는 게 탕 이게 되네.
그냥 해준 거 아니야?
제일 제일 맛있어.
어, すみすみません. 하나? すみません. 탕.
오사카.
오사카.
From 오사카.
오, from 오사카.
코, Korea Korea Korea.
이렇게 잘 놀았나 보다.
여기다.
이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참았어.
아, 재밌다.
아리가또.
우리 이따 돈키호테 가서
돈키호테 따발총 갈겨?
사가지고 뭐 사가지고.
이제 이제 뉴스에 나온다 이제.
테러범 테러범으로 신고.
Ugly Korean 이대로 괜찮은가?
모자이크 처리했는데 이 옷
이거 들고 있고. 아니.
이십.
이십.
See you again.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 일단 사진 찍으러 갈 거야?
스티커 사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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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잘한다.
이거 진짜 진짜. 어, 괜찮네.
괜찮다.
재밌다.
이거. 어, 이것도 있던데?
이거 찍어도 돼?
어, 이거.
조심히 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택시 타고 한 십 분도 안 온 것 같은데 이만, 이만 원 정도가 깨졌습니다. 아, 일본 택시비 진짜 비싸네. 오늘 여행은 또 여기서 또 마무리하고 내일 또 재밌는 여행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살펴가세요. 네, 대성여지도 대성이었습니다.